생파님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어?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오늘이 로아님의 생일이란 걸 잊지 말아주세요. 왜냐면 이 영상을 보면 여러분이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
라고 할지도 모르거든요.
<laughs> 뭐야 이거?
로아. 로아는 트위치 인기 스트리머이자 인기 유튜버이다. 트위치 창립일은 2011년 6월 6일, 유튜브 개설일은 2005년 2월 14일, 글자를 빼고 숫자들만 남긴 뒤 빼면 60,392라는 숫자가 나온다.
응?
60,392를 구글에 치면 영어 검색어로 60392 Harbor Freight Coupon이라는 것이 나온다.
뭐야?
Harbor Freight Coupon은 한국어로 항공화물 쿠폰을 뜻한다.
<laughs> 무슨 의식의 흐름이지 이거?
항공에서 출발하는 비행기는 노래 비행기로도 유명하다. 여기서 뭔가 이상하지 않은가? 비행기. 비행기란 단어는 세 글자로 이루어져 있고 비행기를 부른 가수 거북이도 세 글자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것은 의 상징인 삼각형을 나타낸다.
Illuminati.
이뿐만이 아니다. 로아는 게임 로스트 아크의 줄임말이기도 하다. 로스트 아크를 영어로 하면 이며 총 7글자이다.
Lost Ark.
<laughs> 이게 뭐야?
거기에 로아의 첫 100만 뷰 영상에서 로아의 키가 주식을 4개만 하는 사실이 밝혀졌다. 그렇게 7 빼기 4는 3이 되므로 로아는 이다.
Illuminati.
아직도 부정한 자들을 위해 결정적인 증거를 보여주도록 하겠다. 오늘 이 날짜는 2월 15일 로아의 생일이다. 2는 가장 작은 소수이며 15는 그 다음으로 작은 소수인 3과 5의 곱이다. 소수는 영어로 prime number라고 부르며 유명 격투게임 철권에서는 테케카 프라임이라는 지어가 있다. 철권은 쇠철, 주먹권으로 이루어진 한자이며 쇠철 주먹권을 빠르게 말하면 쇠철 주먹권, 쇠철 주먹권, 쇠철 주먹권, 새우 주먹밥이 된다. 이는 곧 로아의 절친인 트위치 스트리머 및 유튜버 새우새우를 떠올리게 하며 로아 유튜브에 새우새우가 등장한 영상들은 총 4개이다. 산은 죽음을 나타낸다는 미신이 있으며 로아의 주변 인물 중 그녀가 라고 말하는 거의 유일한 사람은 선홍이다.
돼지고 싶어?
2022년 2월 15일 새벽 2시 15분에 확인한 선홍의 심박수는 84이며 84는 베트남 국가번호다. 베트남 국기 중간에 위치한 별은 노란색이며 노란색의 색상 번호는 샵 FFFFFF00이다.
뭐야 이게 무슨 의식의 흐름이야?
샵은 키보드에서 Shift 3을 누르면 나타내는 기호이며 F는 알파벳 여섯 번째 글자이므로 샵 FFFFFF00은 366666600으로 바꿔 쓸 수 있다. 3억 6666만 6600은 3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61만 1111이며 이 중 가장 큰 소수 61만 1111에서 자릿수를 모두 더한 11에서 로아의 생일인 2월 15일에서의 자릿수를 각각 모두 더한 8을 빼면 3이 나오므로 로아는
그래서 뭐라는 거야?
Illuminati.
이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Illuminati.
의 글자 수는 10, Goddess 로아의 글자 수도 10이다. 게다가 의 모음 개수는 5개, 를 한국어로 적었을 때 의문의 개수는 8개.
Illuminati. Illuminati.
이는 라는 축하말과 글자 수가 각각 5, 8로 같다.
Happy birthday.
그니까. 뭐야?
큰 돈애들 사이에 자그맣게 찔러넣는 소매넣기 하나 히히으. 퇴직해서 돈을 아껴야 해서 이거밖에 못 드리네요 유오.
뭐야? 뭐야, 이과야. 문과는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그냥 하는 얘기지? 하세님 천이좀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이과도 모른다고?
이들을 위해 결정적인 증거를 보여주겠다. 사실 이 아시안 게임은 자카르타 팔렘방 이전에 베트남에서 개최하기로 했다. 베트남과 남중국해를 끼고 있는 국가는
헛소리를 아주 멋지게 해가지고 뭔가 정말 무슨 의미가 있는 것 같아 느껴져. <laughs> 헛소리를 너무 정성스럽게 해가지고. 재밌네? 똑똑해 보이는데? 똑똑해 보여요.